자석 충전 케이블, 로이보, 마침에, 노클 삿부 집중 비교. 5위입니다. 로이보로 마사지기 충전 케이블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강력한 마그네틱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, 충전 걱정 없이 마사지를 즐기세요. 4위입니다. 자동 포인 방지 마그네틱 케이블로 편리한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. 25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폰, 아이패드, 맥북 등 다양한 기기를 고속 충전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자석처럼 착 유클 마그네틱 케이블로 간편 충전 70% 할인으로 특템 기회 2위입니다. 자석 힘으로 케이블을 깔끔하게 신지모로 차량용 케이블 홀더를 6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4개입 구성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사토 마그네틱 고속 충전 케이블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블랙 색상의 1m 케이블이 3,250원의 놀라운 속도를 선사합니다. 자격처럼 착 찾고...